이 힘센 천사가 작은 두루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늘을 향해서 손을 들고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과 구원의 완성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일해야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한 날 한 날을 인생의 마지막 날인 줄로 알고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부름받은 신자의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천사로부터 이제 요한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천사에게 가서 펼쳐진 작은 두루마리 책을 받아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 맛은 두 가지 맛이 나게 될 것입니다. 입에는 달고 그것이 배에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쓰라렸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는 그 말씀이 송이꿀보다도 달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우리가 삶으로 살아낼 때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고난이 따르기도 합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때 너는 여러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들에 관하여서 다시 예언을 하여야 한다. 왜 이 요한이 입에는 달았지만은 배에는 쓸 수밖에 없었을까? 자기를 이곳에 유배를 보내고 했던 그 왕들에 대해서 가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좀 더 현실적으로 가지고 온다면 여러분의 사업을 실패하게 하고 여러분의 건강을 상하게 했던 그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을 전하고자 한다면, 또 여러분들이 전해야 할 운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달지만 그것을 전해야 하는 우리의 삶은 쓰디 쓸 수가 있습니다. 요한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일에 부름받은 사람이고 교회는 그 일을 하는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요한처럼 우리 교회가 또 내가 교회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 첫 번째는 우리 역시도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오늘 요한에게 펼쳐진 작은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한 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어야만이 그 말씀을 우리가 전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을 받아 먹으라고 하는 그 말씀에 요한이 순종하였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이, 이 말씀이 전달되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에 편한 삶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는 이 재앙의 날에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요, 우리도 가서 말씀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보고 들었던 것을 다시 전해야 하는 사명 때문에 요한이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교회가 부름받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도 역시 가서 전해야 하는 사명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2월 달에도 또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을 사명으로 읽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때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